안녕하세요 여러분, 여행자 K예요. 자, 오늘은 여러분에게 육부장이라고 하는 무한고기 리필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아, 이거 괜찮았어요. 마장동 육부장 무한고기 리필집입니다. 자, 가격은 만 사천구백 원 성인 기준으로요. 아홉 가지 고품질 고기라고 합니다. 생삼겹하고 아홉 가지 고기가 있네요. 사이드 메뉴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된장찌개, 볶음밥, 냉면, 비빔냉면 뭐. 자, 반찬들은 파채, 김치, 쌈장, 그죠? 일반적으로 고추, 마늘, 버섯 종류, 네, 그 다음에 뭐 배추도 있고요. 미나리, 예, 케일, 상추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소세지가 있고요. 떡도 있고 고구마, 파인애플도 있고, 잠깐 지나갔지만은 곱창도 있었고, 자, 고기 우삼겹, 가브리살, 훈제오리 있고요. 주먹고기 있고 생막창 있고, 그 다음에 삼겹살 있고요. 자, 대패오리 다 나갔습니다. 급냉 삼겹살이 있고요. 자, 이제 고기를 굽기 시작합니다. 지글지글. 저게 뭐죠? 예, 주먹고기인가요? 와. 자, 주먹고기하고 가브리살, 소세지, 양파, 버섯. 자, 고기가 있으니까 일단 술 한잔 따르고요. 콸콸콸콸콸. 예, 이렇게 올려놓고 처음에 이제 시작을 합니다. 잘 시작합니다.
일 차전.
시작은 조심스럽게 천천히 시작합니다. 예. 지글지글지글. 아유, 먹기 좋은 소리 들리시나요?
가브리살, 항정살,
항정살, 주먹구이.
주먹구이, 돼지껍데기, 소시지.
자, 고기를 먹기 좋게 잘라 주시고요. 음, 기다릴 수가 없어.
자, 안주 일발 장전합니다. 상추에 깻잎에 고기 한 점 넣고 쌈장 듬뿍 골라서 넣고 마늘도 넣어야죠. 하나 더 넣고. 자, 준비됐습니다. 입으로 들어갈 준비가 됐고요. 아, 너무 큰데 <laughs> 잘 안 잡힌다. 소주 한 잔 먹고 마시고 고기 한 잔 먹고 씹고. 아, 좋습니다. 지글지글지글지글. 소주 한 잔 더 따라주시고. 흔히들 어, 이런 고기 뷔페집에 고기들이 질이 많이 떨어진다고 하시는데 아우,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가 양이 좀 큰 편이라서 일반 고깃집보다는 이런 무한리필집 고기를 갖다가 선호합니다. 예, 양껏 먹을 수 있잖아요. 저렴한 가격에. 근데 고기 질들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예. 쌈 한 쌈 싸고 이제 소주 한 잔 마시고 고기 한 점 또 입에 넣고. 아, 좋습니다. 자, 지글지글지글 먹는 모습 지켜 한번 보시죠. 동생이 소세지를 보여주고, 예, 저는 술 한 잔 따르고, 아, 이번엔 김치하고 고기를 이제 같이 옆에서 볶기 시작합니다. 역시 고기 구울 땐 김치가 또 구워줘야지 또 제맛이죠. 예. 자, 이제 우삼겹 털어넣기 시작합니다. 우삼겹. 아, 저 고기도 괜찮더라고요. 우삼겹. 예, 먹을만 했습니다. 우삼겹도 이제 맛있게 익어가지고, 예, 김치하고, 어, 우삼겹을 안 먹고 돼지고기를 먹네요. 김치하고 싸가지고. 예.
우삼겹은 싸서 먹는 것보다 그냥 살짝 기름 간, 기름 소금 살짝 찍어 먹는 게 더 맛있, 맛있더라고요. 저는 쌈 싸 먹는 것보다 소고기는, 소고기는 이것저것 하는 것보다는. 예. 아, 또 고기 한 점 또 크게 또 싸가지고 먹네요. 크, 고기 구워주는 거 보시죠. 우삼겹, 두 번째 우삼겹도 들어갔네요. 네. 고기만 먹기가 조금 아쉬워가지고, 어, 비빔냉면 하나 시켜서 동생하고 나눠 먹었어요. 고기로 배 채우려고 했는데 <laughs> 예, 냉면도 하나 시켜가지고 이렇게 비벼서 동생하고 나눠 먹었습니다.
고기하고 이렇게 싸서 먹는 것도 괜찮네요. 근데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 자, 맛있게 먹는 모습 잘 보셨나요? 자, 그러면은 다음에도 보다 맛있는 음식, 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구여행자 K였습니다.